응용역학 강의를 하게 된 이은진입니다. 자, 응용역학 과목은 어, 요걸 공부하는 대상이 공과대학의 건설 관련 학과 재학생 또는 졸업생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건설 관련 학과는 가장 연관이 있는 과가 토목과가 되겠어요. 토목과 그리고 어, 건축공학과, 거, 어, 여기에서 같이 그 연관이 된 소방 관련 학과들 그리고 안전 관련된 학과들에서 이 응용역학을 기본 과목으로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응용역학은 깊이 있게 공부하려면 굉장히 내용이 많고 또, 어, 지금 말씀드린 건설 관련 학과에서는 응용역학을 그렇게 깊이 있게 하지는 않습니다. 어, 그 분야에서, 전공 분야에서 꼭 필요한 역학적 지식을 간단간단하게 공부하는 그런 과목이에요. 이 응용역학이라고 하는 과목이 가장 많이 쓰이는 데는 아마 토목과일 겁니다. 어, 토목기사나 토목산업기사, 여기에는 필수 과목으로 응용역학이 들어가죠. 또 토목직 공무원도 그렇고요. 어, 토목 쪽 그 관련된 과에서는 필수 과목 중에 하나가 바로 응용역학이고, 어, 건축이나 소방 안전 쪽에서도 필수는 아니어도, 어, 요거와 유사한 과목들이 어, 대부분 시험 과목에 들어가 있거나 학교에서 배우는 커리큘럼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제목이 딱 응용역학이 아니어도 응용역학과 연관된 그런 과목은 뭐 정역학, 재료역학, 어, 구조역학 이런 것들이 응용역학과 다 연관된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수업에서 사용하는 주 교재는 구미서관에서 나온 교재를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런데, 어, 수업 자료는 제가 따로 만들어서, 어, 여기서 그 배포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그 교재를 위주로 하시면 되고, 참고로 많이 사용한 교재가 이제 지금 여기에 말씀드리는, 어, 삼 판 응용역학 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책을 뭐 그 하나 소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매를 하셔도 되고, 어, 그게 아니면은, 어, 제가 나눠드리는 프린트물에 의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 이름은 이은진입니다. 자, 요 강의에 대해서 뭐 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응용역학은 정역학, 재료역학, 구조역학의 내용을 포함하는 굉장히 광범위한 그런 학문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또한 철근 콘크리트나 강구조 또는 건축설계, 토목설계 등 이런 과목들을 공부하기 위한 선수 과목이 되기도 하죠. 이걸 먼저 해야 구조 설계 과목을 공부하시는데 어려움 없이 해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 어, 토목직 공무원 시험이나 토목기사, 토목산업기사 이런 시험에서 또 필수 과목으로 들어가 있는 게 바로 응용역학 과목입니다.
우리 강의는요, 기본 개념과 원리를 먼저 챕터별로 간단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기본 예제를 구성을 해갖고 여러분들 이해를 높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가끔은 그 기초 이론식에 대해서 어, 유도 과정이 복잡한 경우에는, 복합한이 아니고 복잡한입니다. 복잡한 유도 과정은 생략하는 경우도 있어요. 우리 과목은 지금 어, 응용역학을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한 거예요. 그래서 어, 가능하면 좀 쉽게 어, 그 다른 어떤 수학적 지식이나 역학적 지식이 없어도 쉽게 공부할 수 있도록 좀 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내용들을 많이 넣은 건 아니고 어, 기초적인 내용을 설명을 하고 그거에 맞는 어, 기본 예제를 구성을 하는 방식으로 수업이 어, 진행이 됩니다. 우리 교재는 지금 어, 단위가 에스아이 단위계를 사용을 합니다. 어, 혹시 뭐 예전 책에서 어, 엠케이에스 단위나 이런 거를 사용하신 분들이 있다면 우리 첫 시간에 단위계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하니까 어, 그거를 비교해가면서 공부를 하시면 되고, 어, 주로 뒤에 이제 나오는 내용들은 전부 에스아이 단위계를 사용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교재는 어, 좀 기본 도서예요. 지금 요 과목이 어, 기본 과목입니다. 그래서 혹시 요 과목으로는 약간 좀 더 자세한 공부를 하고 싶다, 뭐 어떤 이론적인 내용에 대해서 상세한 유도 과정이나 또는 문제가 더 다양한 문제를 연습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어, 추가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참고 교재를 하나 어, 그 알려드리면, 뭐 남문희 교수님이 쓰신 건설공학도와 건설기술인을 위한 역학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응용역학 교재는 어, 시중 서점에 나가면 굉장히 많은 교재가 있습니다. 쉬운 것부터 어려운 것까지, 또 문제만 모아놓은 책도 있고요. 또 어, 원서들도 많이 있어요. 영어로 된 원서, 또 그 원서를 번역해 놓은 책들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 위주로 더 추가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 우리 수업에서 모든 걸 다 다뤄주진 않으니까 그런 걸 좀 감안해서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전체 구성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반적으로 응용역학의 구성은 왼쪽에 지금 보이는 것처럼 뭐 일에서부터 십사까지 좀 분류를 해놨는데요. 이런 정도의 내용이 포함이 됩니다. 역학의 일반적인 사항에서부터 힘과 모멘트, 단면의 성질, 구조 일반 사항, 정정보, 영향선, 정정 라멘 및 아치, 그리고 이제 조금 성격이 바뀌어서 기둥, 트러스, 그다음에 재료 역학에 대한 내용, 보의 응력과 처짐과 관련된 내용, 그리고 부정정 구조, 탄성 변형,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강의에서는 이걸 다 다루지는 않습니다. 우리 기초 과목이기 때문에 어, 저 내용을 다 다루지는 않고요. 일반적인 전체 구성에서 한 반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역학 일반, 일반 사항에 대해서 두 시간 정도 강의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힘과 모멘트에 대해선 여섯 시간쯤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어, 구조 일반을 할 거예요. 구조 일반을 먼저 하게 됩니다. 구조 일반은 세 시간. 간단하게만 살펴보는 겁니다. 정정보는요, 정정보의 종류가 어떤 게 있다 하는 정도로만 다루실 거예요. 자, 정정보나 구조 일반부터 정정보 영향선과 최대 단면력, 정정 라멘 및 아치까지는, 어, 구조역학이라는 과목에서 자세히 다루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응용역학에서는 구조의 일반적인 내용과 정정보의 종류 정도만 공부를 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장으로 가면 단면의 성질을 아홉 시간 정도 구성을 했습니다. 단면의 성질은 응용역학에서 조금 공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재료역학이나 정역학에서도 나오는데 그렇게 자세히 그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좀 서로 이렇게 미루다 보니까 단면의 성질을 응용역학에서 좀 다뤄줘야 됩니다. 그래서 단면의 성질을 아홉 시간 정도 구성을 해서 여기까지가 한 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재료역학 쪽으로 조금 넘어가시면 이제 기둥과 트러스 관련된 내용, 트러스도 구조역학의 내용이 자세히 나오니까 구조역학을 좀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둥 관련된 건, 어, 재료역학에 좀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게 좀 내용이 좀 독립적이라서, 어, 기둥이 우리 과목에서 다루기에는 좀 양이 많습니다. 그래서 기둥 생략하고요. 재료역학 부분에서는 재료의 역학적 성질이 가장 기본이에요. 그래서 역학적 성질을 한 여섯 시간 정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보의 응력 부분, 주응력 관련된 내용들을 열두 시간에 걸쳐서 하시면 육 장, 칠 장 이렇게 해서 재료역학 관련된 내용으로, 어, 열여덟 강을 만들어 가지고 요것이 또 한 반 정도 되도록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뭐 보의 처짐이라든가 부정정 구조, 탄성 변형 이런 내용은 역시 구조역학에서 자세히 다루는 내용이고요. 탄성 변형 같은 경우는 재료역학에서 좀 상세하게 다루는 내용입니다. 그, 그러니까 그 과목을, 어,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지금 꼭 응용역학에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사항들을 골라서, 어, 강의를 좀 어, 최소한으로 간단하게 구성을 한 거니까 요 내용을 참조해서, 어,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